여러분들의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역시즌 코트 추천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코트를 사시기 전에 코트 고르는 방법에 대해 좀 제가 공유를 좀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코트를 살 때 사이즈와 혼용률, 또 원단별로 우리에게 주는 그런 특성들을 좀 많이 참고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제가 키가 백육십구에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총기장 구십팔에서 백일 센티미터, 어깨 사십칠 센티미터, 소매 오십구, 가슴 오십사 센티미터에 이런 실측을 가진 코트가 저한테 정말 잘 맞는 편이거든요. 이제 코트가 단가가 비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신의 체형에 맞는 실측 데이터를 찾기가 좀 힘드시잖아요. 저도 그 마음 좀 많이 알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예전에 준비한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뭐 스파 브랜드의 온라인 사이트에서 마음에 드는 코트를 먼저 고르시고 그 코트의 실측을 미리 뭐 적어 놓는다든지 뭐 컴퓨터에 적어 놓고 제품을 직접 입어보면서 뭐 소매가 오십구인 제품을 입어봤는데 어? 소매 오십구가 나보 나한테는 좀 기네? 혹은 짧네? 뭐 이런 그 수치에 맞는 코트를 내가 입었을 때 어떤 부위가 잘 맞고 또 어떤 부위가 잘 안 맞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좀 시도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또 이제 사람의 체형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실측 사이즈가 정말 절대적이진 않아요. 하지만 아예 모르는 것보다는 좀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없지 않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원단별 특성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코트에 많이 사용하는 소재는 캐시미어, 울, 아크릴, 보통 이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대체 캐시미어, 울, 아크릴이 뭐고 대체 이 원단 특성별로 대체 어떤 특징이 있나, 제가 그냥 정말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 원단들의 특성을 나눌 수 있는 카테고리로는 무게, 보온성, 내구성, 또 관리의 유무. 이 관리의 유무는 관리가 편하냐 안 편하냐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 카테고리로 각 원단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캐시미어는 먼저 제가 앞서 설명해 드린 원단 중에 가장 가볍고 가장 따뜻해요. 하지만 내구성이 가장 약하고 관리하기 힘듭니다. 정말 확연한 장단점이 있죠. 울은 캐시미어보다는 덜 따뜻하지만 내구성이 좋고 비교적 관리가 편한 편이에요. 또 아크릴은 가장 무겁고 가장 덜 따뜻하지만 내구성이 좋고 관리가 편합니다. 보통 캐시미어라고 하면 되게 고급 소재라고 이렇게 인식 많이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캐시미어가 좋은 원단, 겨울 코트에 있어서 가장 좋은 원단임은 확실한데 좋은 원단인 만큼 혼용률이 높을수록 가격이 정말 많이 산으로 가요. 그럴 때는 이제 먼저 자신한테 맞는 가격대를 먼저 설정해주세요. 돈이 십만 원밖에 없는데 뭐 캐시미어가 다량 함유된 코트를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런 허황된 꿈을 꾸기보다는 먼저 자신한테 맞는 가격대를 먼저 설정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앞서 드린, 앞서 소개해드린 그 장단점을 생각해 주셔서 캐시미어, 울, 아크릴 얼마나 더 혼용됐는지 그런 걸 좀 파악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코트를 사실 때 추천드리는 가격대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어떻게 보면 좀 부담될 수 있는 가격일 수 있지만 아우터만큼은 싸구려를 사는 것보다는 이왕 사는 거 제대로 된 걸 사야 오래오래 입을 수가 있어요. 막 십만 원 이하 그런 코트를 사시면 정말 한철밖에 못 입거든요. 하지만 이삼십만 원 하는 그런 코트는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많게는 십 년 넘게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본다면 오히려 더 싸게 먹혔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좀 저렴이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좀 저렴이도 오늘 한 가지 준비해 놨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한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한테 맞는 코트를 잘 캐치해서 역시즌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삼십만 원대 코트로 제가 추천드리는 혼용률은 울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캐시미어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 혼용된 원단의 제품을 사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딱 이 정도의 혼용률을 보여주는 코트를 사시면 관리하기도 크게 어렵지도 않고 원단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어딜 가도 와, 너 이거 어디서 샀어? 이런 말을 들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먼저 가장 먼저 추천드릴 코트는 마마가리 제품이에요. 마마가리는 뭐 자체 제작으로 시작해서 지금도 물론 자체 제작이지만 이런 썰이 있어요. 이 마마가리 사장님이 겨울 장사만 해도 여름 내내 펑펑 놀아도 될 정도로 겨울 장사만으로 엄청난 돈을 벌어가신다고 해요. 근데 그 벌어가는 이유가 그만큼 많은 유저들이 그 품질에 대해 신뢰하고 만족했기 때문에 재구매율도 높고 이 브랜드가 주는 그런 신뢰도는 정말 굉장하거든요. 제가 뭐 겨울에 이미 추천드린 바가 있는데 여기 제품은 사실 정말 저도 몇 벌 구입했고 사서 절대 후회하지 않을 제품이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semi hand finishing 코트예요. 미드나잇 네이비 컬러로 원가가 이십팔만 오천 원인데 지금 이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컬러가 굉장히 오묘하죠. 여러분들 또 코트 사실 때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특히 다른 옷들에 비해 코트의 경우 정말 다양한 색감을 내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 그래서 다른 업체에서는 볼 수 없는 유니크한 나, 내가 원하는 그런 컬러감의 코트가 있다. 그것 또한 충분한 구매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컬러의 코트를 판매하고 있는 곳은 많이 없죠. 카라 라펠이 있잖아요. 굉장히 작은 편이라 누가 입어도 어울릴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핸드메이드 기법이 사용된 코트고요. 이제 혼용률을 또 봐야겠죠. 양모 팔십구에 캐시미어 십, 라이크라 일. 캐시미어 혼용은 살짝 아쉬운 면이 있어요. 하지만 이십만 원에 이 정도의 혼용률의 코트면 정말 좋게 나온 혼용률입니다. 아마 받아보시면 원단감이 좀 더 고급스러울 것 같아요. 어, 이제 오버핏 로브 코트인데 라펠이 굉장히 크죠. 저 같은 경우는 제 취향은 아닌데 혹시나 이런 디자인의 코트를 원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제가 일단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로브가 있어서 정말 심심치 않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그레이 컬러의 옷은 정말 어디에든 활용하기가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레이 컬러의 옷들이 정말 많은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실측이 얼마나 되는지 또 혼용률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울 구십오, 캐시미어 오 퍼센트가 함유된 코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혼용률에 비해서는 좀 약간 작은 면이 있죠. 하지만 십구만 육천 원에 이 정도 혼용률도 정말 훌륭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게 같은 울도 그레이드가 있고 캐시미어도 다 그레이드가 있어요. 근데 마마가리는 다른 업체들에 비해 캐시미어면 캐시미어, 울이면 울, 전부 낮은 그레이드의 그런 소재를 사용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같은 울이어도 마마가리 제품이 좀 더 고급스럽고 단가가 높은 원단을 사용하니까 이런 거에 대한 오류는 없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뉴 클래식 핸드메이드 캐시미어 코트입니다. 이 제품 역시 컬러감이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뭐 정말 다른 업체에서 찾기 쉬운 컬러감은 아니죠. 핸드메이드 코트가 좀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좀 원단감이 좀 얇은 편이라 좀 찰랑찰랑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약간 이런 코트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제품은 울 팔십오, 캐시미어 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준수한 혼용률을 보여주고 있죠. 자, 실측은 어깨 사십팔, 가슴 오십육, 소매 육십 점 오, 총장 백사. 저한테 있어서는 좀 큰 제품임은 확실한데 수선을 만약 한다면 수선 편차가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저와 스펙이 비슷하신 분들은 구매 후 수선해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십만 원 이하 코트를 찾으셨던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미니멀 싱글 코트인데요. 오트밀 컬러의 코트네요. 이 제품은 이제 울 팔십, 나일론 이십인데 뭐 혼용률은 크게 좋지가 않죠. 하지만 뭐 그만큼 가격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십만 원 이하 코트 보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구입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마마가리의 마지막 제품이에요. 이 핸드메이드 코트는 마마가리에서 지금 거의 한 사, 오 년 이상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스테디 라인이에요. 뭐 블랙 컬러나 그레이 컬러가 좀 너무 지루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카멜 컬러의 코트를 구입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단추를 이런 자개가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 정말 싸구려 단추 쓰는 그런 업체도 많거든요. 그런 거 하나하나를 좀 잘 캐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혼용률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울 칠십에 캐시미어 삼십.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가격 대비 고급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혼용률입니다. 실측 사이즈도 여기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퍼스트 플로어의 코트를 추천드릴게요. 이지 코트라는 제품인데 일단 저는 다크 올리브 컬러를 가져왔는데 다크 올리브 컬러 말고도 이렇게 버건디, 네이비, 브라운 컬러별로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컬러를 가져가시면 좋겠는데 지금 또, 또 다 품절이네요. 그래도 버건디 컬러랑 브라운 컬러, 네이비 컬러는 남았으니까 혹시 컬러감이 마음에 드시다면 오늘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한번 어떤 코트인지 한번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냥 무난한 세미 오버핏 형태의 세, 싱글 코트예요. 뭐 어디서나 사실 볼 수 있는 코트인데 아까 마마가리의 핸드메이드 코트에 비해 원단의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살짝 빳빳하고 각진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개인적으로 저는 핸드메이드 코트처럼 찰랑찰랑 거리는 걸 좋아하고요. 모델 컷을 한번 볼까요? 세미 오버핏 형태예요. 어깨가 살짝 내려오죠. 울 구십에 캐시미어 십인데 지금 가격을 보면 무려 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십일만 구천 원에 캐시미어가 함유된 코트를 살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굉장한 이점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좀 작은 사이즈도 많이 나와요. 구십에서 구십오 사이즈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제품의 경우는 소매만 저한테 살짝 길지 나머지는 정말 다 잘 맞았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저렴하게 싸구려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코트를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진짜 퍼스트 플로어가 짱입니다. 자, 다음은 토니웩의 제품이에요. 뭐 이미 작년에 굉장히 유명했던 제품이에요. 커팅 코트라고 해서 그 라펠 끝, 끝, 끝 공정에 되게 뭔가 커팅된 느낌이 나죠. 이런 느낌만으로 굉장히 타 코트와는 다른 그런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그런 무드와 컬러감도 뭐 누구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카멜 브라운 컬러고요. 다만 이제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사이즈가 안 맞을 거예요. 지금 총기장이 백십오 센티미터로 굉장히 무자비하죠. 가격은 원래 이십구만 오천 원에서 이십만 육천오백 원으로 지금 할인 중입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은 과감하게 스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 벌써 마지막 제품이네요. 자, 먼저 비슬로우 제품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디자인이 이뻐서, 또 그 함유량이 막 좋지는 않지만 세일가에 구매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가져와 봤고요. 제가 추천드릴 컬러는 뭐 여기 오렌지, 네이비, 그린, 차콜, 블랙이 있지만 제가 볼 때 다른 컬러들은 살짝 좀 저렴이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차콜 컬러 아니면 네이비, 블랙 이렇게 보시고 구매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십사만 팔천 원인 제품인데 지금 딱 오십 퍼센트로 십이만 사천 원에 판매 중이죠. 어깨 라인이 없고 이렇게 어깨가 그냥 프리로 나그랑 형태로 돼 있죠. 어깨 라인이 그대로 도드라지게 되기 때문에 어깨가 좁으신 분들은 이런 형태의 코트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 제품은 좀 전체적으로 크게 나왔어요. 제가 실제로 입어봤는데 기장은 길지만 생각보다 입었을 때 그렇게 부담이 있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오히려 길면 긴 대로 좀 그런 멋이 있었던 제품이라 키가 한 백육십칠 이상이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입는데 무리는 없을 제품일 거예요. 그 아이고야, 이게 울 삼십에 폴리 칠십이 들어간 제품인데 뭐 원단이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원단이 안 좋아요. 이 가격 대비 좀 디자인 감성으로는 입기 나쁘지 않다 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면 착샷도 있네요. 이런 실루엣이거든요. 이게 로브도 있어서 되게 뭔가 여-, 겨울에 꽁꽁 싸매서 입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아무튼 이 코트는 디자인 감성으로 입을만 하다, 하지만 원단이 막 좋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코트 추천은 다 해드렸는데 이제 코트 수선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수선을 하실 거면 그 수선의 편차가 크지 않을 수 있게 너무 큰 제품으로 구입하지 않으실 것을 추천드리고, 또 이제 코트마다 포켓 위치가 다 달라요. 포켓 위치가 비교적 위에 있으면 아래 기장이 길기 때문에 그만큼 기장을 좀 더 많이 줄여도 어색하지가 않은데, 포켓이 너무 아래 달려있는 제품을 수선하게 되면 그만큼 아래 기장이 밑단과 포켓이 더 가까워져서 되게 어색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포켓 위치가 너무 아래에 달려있는 그런 코트는 수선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수선을 원단에 메리트가 있을 때만 진행을 하거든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큰 옷인데 아, 이 원단이 너무 좋아요. 다른 곳에서는 구할 수 없는 원단으로 만든 옷이 있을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사이즈 편차가 큼에도 제가 수선을 진행합니다. 왜냐면 그 원단은 just one이니까.
제가 하나 더 공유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 수선은 얼마의 비용을 내고 수선을 하는지 공유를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제 코트마다 수선 비용이 틀려요. 핸드메이드 코트는 일반 코트보다 수선 비용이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제가 핸드메이드 코트 기준으로 제가 소매 기장, 총기장을 줄였을 때 얼마가 나왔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먼저 소매 기장은 만 오천 원이 나왔고요. 밑단 기장은 어 예전에는 이만 오천 원에도 했는데 요즘 비싸게는 삼만 오천 원에도 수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핸드메이드 코트는 수선도 그 핸드메이드 기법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공정이 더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핸드메이드 코트는 수선시 가격이 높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이제 코트 사실 때 참고하실 사항들을 제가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올 겨울도 제가 코트 관련 컨텐츠 알차게 준비해 올 테니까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 오늘 코트 추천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